네, 신화와 한싱왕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국의 배우 김범입니다. 반갑습니다. 중국 팬분들께는 영상으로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된 것 같은데요. 네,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 또 이제 앞으로 적인걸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요. 저도 여러분들을 만날 날이 굉장히 기다려지고 네, 설레입니다. 현재 보시다시피 네, 저는 불의 여신 정의라는 사극 촬영을 하고 있고요. 또 현재는 8회 정도 분량을 남겨두고 있어서 막바지 촬영에 지금 좀 정신이 없는 네, 그런 상태고요. 아마 드라마 촬영 중에 적인걸 개봉을 할 것 같은데요. 그 적인걸 프로모션과 여러 홍보 스케줄에 참여를 많이 못할 것 같아서 굉장히 아쉽기도 하지만 또 이 드라마가 끝난 이후에도 계속해서 중국과 또 한국을 오가며 조금 스케줄을 소화를 할 것 같고요. 아직까지 불의 여신 정의를 끝난 이후에 차기 작품은 결정돼 있는 건 없고요. 네, 지금까지 불의 여신 정의 촬영 현장에서 배우 김범이었습니다.